안녕하세요. 테크세미나의 핵심만 읽어주는 토크아이티 세미나 고우성피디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궁금증이 드신 적 없으세요? 우리나라의 제조업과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는 글로벌 리더 그룹에 속하는 기업들이 꽤 있는데 왜 소프트웨어 기업군에서는 그런 기업을 찾아보기가 힘든 것일까요? 그 원인에 대해서는 여러 관점들이 있겠지만 이번 세미나에서는 박준성 한국소프트웨어기술협회 회장이 테스트 자동화의 관점으로 그 원인을 분석하였는데 한번 들어볼까요?
소프트웨어라는 거는 변경하기 쉬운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야 특히 SaaS나 패키지 사업에서는 사업의 발전성이 있는 건데, 이제 바꾸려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 개발자들이 소프트웨어를 바꾼다 할 때는 제일 걱정되는 게 뭡니까? 지금 그런 대로 멀쩡히 도는데 내가 괜히 뭐 좀 더 잘하겠다고 바꿨다가 이게 에러를 터뜨리면 나만 독박을 쓰잖아요. 그러니까는 가능하면 안 바꾸려는 그러는 습성이 생겨요. 테스트 자동화가 안 된 조직에서는. 근데 테스트 suite이 완벽하게 돼 있고 테스트 자동화 됐을 때는 내가 막 바꿔놓고 딱 돌리면은 바로 알려준단 말이에요. 당신 요건 바꾼 데서 regression 에러가 있다. 있으면 어디에 있다가 바로 피드백이 오기 때문에 그거를 고쳐놓으면은 내가 확신을 가지고 자신 있게 음, 내가 고쳤고 내 고침으로 인해서 소프트웨어가 아직 건전하게 그대로 된 거야 라는 확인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안 바꿉니다, 개발자들이. 그러면 그 소프트웨어는 결국에는 시장에서 죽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서 전 세계 시장 점유율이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인 국제적인 소프트웨어가 많지 않아요, 한국에. 그 이유가 뭘까? 사람들이 그렇게 똑똑하고 우수하고 열심히 일하는데 왜 전 세계 시장 점유를 못하냐, 우리는 소프트웨어 패키지나 SaaS 가지고. 그 이유가 결국에는 sustainable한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습관이 안 돼 있어요. sustainable하다는 거는 바로바로 바꿀 수 있는 소프트웨어, maintainability가 있는 소프트웨어여야 되고, maintainability가 높으려면, 바꾸기가 쉬우려면 테스트 자동화 돼 있어야 된다. 그래서 테스트 자동화는 모든 것의 뿌리다. 우리가 소프트웨어 사업에서 성공하려고 하면, 소프트웨어라는 건 한번 만들면은 뭐 잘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시장에 부딪히면서 고치면서 경쟁을 해 나가야 되는데, 경쟁사하고 끊임없는 변경을 해야 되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테스팅이 안 되면은 변경 안 합니다. 독박 쓸까 봐. 그러니까는 이게 소프트웨어가 정체돼 버려요. 그러면서 회사는 무너지는 거죠. 근데 임원진이 그것도 모른다. 우리 애들이 변경을 안 하려고 그러는 문화다는 거조차 모르면은 우리 회사가 왜 망했지를 <laughs> 모르는 거예요, 지금.
그 우리도 이제 모방이 아닌 창조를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산업으로 한 단계 올라서야만 국제사회에서 경쟁할 수 있죠. 발명할 수 있는, 뭔가 창, 소프트웨어를 창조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의 어떤 관련된 지식과 스킬과 tool 사용 능력, 이걸 갖춰야 되는데 이제 이런 부분이 굉장히 공백으로 남아있어요, 우리나라에. 그래서 이제 이거를 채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해야 됩니다. 지금 뭐 테스트 자동화를 얘기하지만 요구 분석을 일단 해야 앞단추가 열리죠. 그 다음에 아키텍처 설계. 요즘은 특히 microservice architecture, 그래서 어, 어떤 서비스 지향 아키텍처로 해야만 되죠. 에이피아이를 다 노출해야 되고. 이걸 어떻게 설계하느냐. 그 다음에 서비스 아키텍처에서의 그, 그걸 구성하는 클래스 하나하나를 어떻게 해야 readability, maintainability 같은 reusability 같은 해서 소위 아까 얘기한 sustainable 소프트웨어 하려면 클래스 하나를 어떻게 설계해야 되느냐. 이런 건 내가 object design field죠. 거기서도 상세 설계에서도 뭐 어, refactoring 하는 기법이 백 가지가 넘어요. Clean code를 짜야 되는 기법, code smell을 없애는 게 다 공부해서 배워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그래서 크게 보면은 요구 분석, 아키텍처 설계, 네, object 설계, 그 다음에 이 테스트 주도 개발, 그 다음에 이제 씨아이씨디 파이프라인을 어떻게 최, 최고로 좋은 우리한테 맞는 tool을 써서 구성을 해서 자동화하느냐 하는 문제 등등. 이런 토픽이 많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체계적으로 하나의 커리큘럼을 구성해서 이 각각의 주제들이 서로 연결이 되게 앞에서 배운 게 그대로 흘러서 다음을 하고 거기서 나 아웃풋을 가지고 다음 단계로 가게 쭉 흐릅니다. 모든 산출물이 꼬리를 물고 흘러야 돼요. 처음부터 끝까지가. 결국에는 다 배워야 되는데 이걸 하나의 커리큘럼을 가지고 learning roadmap을 개인적으로 볼 때 이 커리큘럼에서 나는 뭐부터 뭐부터 해서 결국적으로 어 아주 그 어 멀티태스킹하는 개발자가 되겠다 하는 계획을 놓고 따라갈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커리큘럼을 제공하는 것이 저희의 목적입니다.
테스트 자동화 관련 체계적인 온라인 강의가 준비되어 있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상세한 커리큘럼을 보실 수 있고, 테스트 자동화와 cloud native 시대에 맞는 소프트웨어 개발 강의나 컨설팅 관련 상담은 아래 문의 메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관련 영상이 있으니 클릭해 보세요. 제가 진행하는 테크 전문 방송 토크아이티에서 하는 토크형 웨비나에 한번 참여해 보시면 어떨까요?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지속적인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